여러분, 잠깐만요, 잠깐만요. 방금 전 세계 심리학자들이 발표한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봤는데요. 한국인이 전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민족이래요. 근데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건 동시에 우리가 가장 불행한 민족 top 5 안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아니 잠깐, 이게 말이 돼요? 머리는 세계 최고인데 행복은 바닥권? 오늘 제가 여러분께 단 하나의 숫자를 알려드릴 건데요. 이 숫자만 바꿔도 여러분의 인생이 180도 달라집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대부분의 한국인이 이 숫자를 완전히 무시하고 살고 있어요. 딱 하나, 이 숫자의 정체 지금 공개합니다. 먼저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민족인지부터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IQ 세계 1위. 외국 교수들이 한국 학생들 보고 이런 말 한다죠. 야, 너네는 수학 문제를 게임하듯이 풀어버리네. 근데 우리 반응은 뭐 그런가 하고 쿨하게 넘어가죠. 이게 진짜 한국인다운 거예요. 두 번째, 근성의 DNA. 해외여행 가보세요. 다른 나라 사람들은 리조트에서 하루 종일 누워있는데 한국인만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오늘 일정표 어디 있지? 하면서 스케줄러 꺼내들어요. 심지어 쇼핑몰에서도 마찬가지. 외국인들은 이거 이쁘네 하고 천천히 구경하는데 한국인은 할인 몇 퍼센트? 다른 매장은? 온라인 가격은? 완전 프로 쇼퍼 모드로 변신. 세 번째, 학습 능력 우주 최강. K-드라마, K-팝이 전 세계를 휩쓸고 있잖아요. 이게 우연일까요? 아니에요. 우리는 빠르게 배우고 더 빠르게 발전시키는 천재 민족이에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한국 와서 가장 놀라는 게 뭔지 아세요? 아니, 왜 한국인들은 아직도 자기 자신에게 만족을 못하지? 자, 여기서 문제가 나옵니다. 우리가 이렇게 완벽한데 왜 행복하지 못할까요? 세계적인 심리학자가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실험을 소개해드릴게요. 똑같은 성과를 냈을 때 다른 나라 사람들의 반응. 미국인은 와, 나 정말 잘했어. 만족도 85점. 독일인은 괜찮은 결과네. 만족도 78점. 일본인은 아직 더 개선할 여지가 있어. 만족도 65점. 그런데 한국인은 이 정도로는 안 되지. 더 잘해야 해. 만족도 45점. 이게 뭘 의미하냐면 우리는 행복을 느끼는 기준점이 비정상적으로 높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까요? 월급 300만 원 받으면 이걸로 어떻게 살아? 월급 500만 원 받으면 세금 떼고 나면 얼마 안 남아. 월급 800만 원 받으면 집값에 비하면 아직 부족해. 결론, 우리는 만족 불감증에 걸린 민족이에요. 그래서 투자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안전하게 연 5% 수익 대 위험하지만 50% 수익 가능성. 한국인 10명 중 8명이 위험한 쪽을 선택해요. 왜? 이 정도로는 의미 없어. 확실하게 바뀔 정도는 되어야지. 드디어 공개합니다. 한국인의 인생을 바꿀 마법의 숫자는 바로 수면 시간입니다. 뭐야, 그게 다야? 하고 계신가요? 잠깐만요. 한국 사회에서 가장 무시받는 게 바로 잠이에요. 잠은 죽어서도 자겠다. 잠자는 시간에 남들은 공부한다. 성공하려면 잠부터 줄여라. 이런 말들 어렸을 때부터 들어왔죠? 하지만 200년간의 뇌과학 연구가 증명했어요. 잠을 줄이면 IQ가 30% 감소, 창의력 50% 감소, 행복 호르몬 70% 감소. 더 충격적인 사실. 수면 부족한 한국인의 특징. 조급하게 결정 후에 더 불안. 깊이 생각 안함, 실수 반복 자책. 감정 조절 어려움, 짜증 관계 악화. 즉, 우리가 불행한 이유가 바로 잠 때문이었던 거예요. 그럼 몇 시간을 자야 할까요? 개인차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6시간, 어떤 사람은 8시간. 나만의 황금 수면 시간 찾는 법. 첫 번째, 매일 기분을 10점 만점으로 기록. 두 번째, 전날 수면 시간도 함께 기록. 세 번째, 1개월 후 패턴 분석. 7시간 30분 잤을 때가 가장 행복하구나. 6시간 45분이 나의 최적점이구나. 여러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국인은 이미 세계 최고입니다. 두뇌 세계 1위, 근성 세계 1위, 학습 능력 세계 1위. 우리에게 부족한 건 행복하게 잠드는 용기였어요. 지금까지의 한국식 성공 공식. 더 적게 자기, 더 오래 일하기, 더 많이 성취하기, 그래도 불만족. 새로운 한국식 행복 공식. 충분히 자기 최고 효율로 일하기, 적정선에서 만족하기, 진짜 행복 달성. 오늘부터 여러분이 찾아야 할 단 하나의 숫자. 나만의 황금 수면 시간. 이 숫자를 찾는 순간 여러분의 세계 최고 두뇌가 진짜 행복과 만날 거예요. 마지막 한마디. 저는 대한민국을 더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지금 잠자리에 들겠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빛나는 순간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슈퍼모먼츠였습니다. 잘 자요.